<laughs> 누가 그려달라 그랬어? 음. 이제 앱에 대해서 알아가 보죠. 삼성노트부터 좀 알아볼까요? 영상에서 제가 말씀 못 드린 기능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 작업 표시줄이 이동이 가능합니다. 작업 표시줄을 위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떼어내가지고 작업 표시줄을 이동할 수가 있다. 다른 펜을 사용했을 때 반응 속도 빠른가요? 좋아요. 지금 반응 속도를 보여드릴게요. 옆에 라미펜. 어이자, 라미펜 빠릅니다. 엄청 빠릅니다. 저 라미펜이 조금 더 빠른 것 같아요. 조금 더. 아니, 눈으로 하면 거의 차이가 없긴 한데 이 라미펜이 아니다. 다시 하니까 차이가 거의 없네요. 여기 보면 첨부 파일 플러스가 누르게 되면 음성 녹음이 있고 뭐 오디오 파일이 있고 텍스트 상자가 있고 피디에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피디에프를 불러와 볼게요. 샘플 피디에프 파일을 열었어요. 그리고 꺼진 상태에서 눌러가지고 열어요. 일, 이, 삼, 사, 사에서 오 초, 사에서 오 초 정도 되면은 음, 좀 더 걸린다. 조금 뭐 많이 띄워놓으면 아직까지 테스트용 제품이라 좀 느려요. 근데 보세요. 안 깨지죠. 확대 가능한 최대 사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되고, 구독, 좋아요 하셨죠? 제가 지금 드는 느낌이 테스트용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사용할 때 아직 소프트웨어가 완전히 안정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요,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엄청난 정보를 들었거든요. 탭 엘식스 라이트나 탭 엘식스 같은 경우에도 업데이트가 적용이 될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얘기해봐요. 우리 될 듯. 거의 다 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된다고 확인 받았고요. 언제쯤 되느냐? 언제쯤 될 것 같아요? 팔월 이십일일에서 한 이십오일 사이, 그러니까 팔월 이십 며칠 때 기존에 사용하는 기기에서도 삼성노트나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업데이트들이 적용이 될 거라고 합니다. 영상에서 설명 안 드렸던 것 중에서 제일, 제일 핫했던 게 음성 녹음을 했을 때, 자, 제가 지금 음성 녹음을 하고 있어요. 음성 녹음하면서 하면서 이렇게 필기를 하고 있어요. 필기를 하고 있는데 음성 녹음을 끄고 나중에 이 음성 녹음을 들어보면 그 음성 녹음을 하면서 나왔었던 이런 글씨체들이 그대로 이렇게 써지잖아요. 이거 했을 때 여러분들 궁금한 거 없으세요? 제가 알아온 게 있는데요. 그렇지. 몇 분까지 되느냐? 몇 분까지 되느냐, 저게 핵심이죠. 세 시간, 한 시간, 삼 분, 두 시간, 세 시간. 여러분들의 답을 봤을 때 가장 좀 길게 잡으신 분들의 의견이 세 시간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세 시간 정도 되면 어떻게 만족하시겠어요? 자, 묻고 더블로 가.
여섯 시간 동안 녹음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아셔야 돼요. 삼성노트에 지원하는 파일이 그 노트 하나의 용량이 최대 용량에 제한이 있습니다. 소리는 여섯 시간 동안 동시, 녹화, 녹음이 가능한데 만약에 중간에 뭐 다른 사진이나 이것저것 막 해가지고 삼성노트 파일 노트 하나의 용량이 일 기가가 제한이거든요. 그 파일 하나의 노트 용량이 일 기가가 넘어가게 되면 그게 종료될 수 있다고 하니까 여섯 시간 가능하지만 사용 환경에 따라서 조금 더 이렇게 짧게 될 수도 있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클립 스튜디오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림 그리는 앱이죠. 지금 유튜브에 보니까 클립 스튜디오 사용 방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나와 있던데 메뉴가 완전히 동일한 것 같더라고요. 뭐 안드로이드 버전이라고 조금 더 부족하게 이렇게 이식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확인한 범위 내에선 그렇습니다. 반응 속도 어떤 것 같아요? 대각선으로 천천히 해달라고 하는 거 뭘 요청하신지 알겠어요? jittering 때문이죠. 조금 빨리 해볼까요? 제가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아 좋아. 자, 최선이에요. <laughs> 누가 그려달라 그랬어. <laughs> 음. 아, 왜요? 저 솔직히 뭐, 저 못 그려요. 못 그리지만 아, 저 똥손 맞아요. 어쨌든 기능을 익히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 보면 펜에 대해서 이렇게 펜 설정도 가능하고, 펜의 뭐 브러쉬 크기나 불투명도 뭐 이런 것도 다 설정이 가능하고, 뭐 펜 크기 다 설정 가능해요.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에어 액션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펜 버튼 누른 채로 화면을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 그걸 인식하는 거거든요. 클립 스튜디오에서 전용 에어 액션이 사용이 가능하게 됐어요. S펜 자체에 버튼이 있다는 것도 편한데, 요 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펜 쓰실 때 요런 에어 액션 막 써가면서 막 요렇게도 썼다가 떼놓고 뭐 요렇게도 했다가 막 엄청 화려하게 그림을 그리실 수 있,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 화려하게 그림을 그려봐야 뭐 해바라기 그림 그리겠지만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은 아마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파일을 만들 때 이렇게 뭐 피씨처럼 일러스트로 만들 건지 뭐 가로 세로 폭도 해상도도 이런 거 용지 색이나 이런 거 다 설정도 가능하다는 거. 옆에다가 이렇게 막 레이어 띄워놓고 작업을 하게 되면 눈도 껐다 껐다 해보고 했어요. 진짜 포토샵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 원래 화면 비율이 십육 대 구가 저는 좀 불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옆에 이렇게 레이어 띄워놓고 기본 메뉴 띄워놓고 요 안에서 손 올려놓고 그림 그린다고 생각하면 와콤에서 만든 이 S펜 터치감이 진짜 진짜 좋거든요. 밑에 홈 버튼 창, 지금은 안 없어지는데 굿락에 내비스타 설치하게 되면 요거 껐다 켰다 할 수 있잖아요. 뭐 그러니까 요 밑에 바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클립 스튜디오에 대해서는 제가 더 얘기를 해봐야 계속 해바라기밖에 못 그릴 것 같아가지고 클립 스튜디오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 할게요. 그 다음으로는 그거 한번 해볼게요. 화면 삼 분할에 대해서 저랑 이제 좀 보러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브라우저 띄우고요. 엣지 패널, 삼성노트를 이렇게 띄워요. 하나 더 띄워가지고 한글을 띄워요. 이렇게 세 개가 떴습니다. 비율 조절이 돼요. 옆으로 돌려볼게요. 가운데를 누르게 되면 이거를 옆에다가 퀵 패널을 이렇게 옮기기 이런 기능을 지원을 하고요. 한 화면을 전체로 바꾸는 거 이런 거 지원을 하고요. 이 화면만 이렇게 팝업으로 바꾸는 것도 지원을 합니다. 투명도 설정도 가능하고요. 뗐다가 다시 넣었다가 다시 뗐다가 얘를 투명도 설정을 하고 뭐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죠. 팝업 크기 조절 가능하나요? 팝업 크기가 아주 아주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영상이 나오고 있, 있는데 이 상태에서 필기가 가능하다. 유튜브 영상 위에다가 필기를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팝업으로 빼고 전체 화면으로 하고 여기다가 이거를 투명도를 조절해가지고 영상을 보면서 게임도 분할이 되는 줄 알고 싶다. 그럼 게임을 깔아야죠. 게임 하나 깔아볼게요. 죄송해요. 이거 저작권 때문에 게임을 라이브에서 띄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음... 계속 튀어나오면 저작권 문제가 아닌데 제가 지나가면서 확 빨리 보여주면 되잖아요. 옆에서 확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보여주면은 그 게임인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오케이? <laughs> 게임이 떠있는 상태에서 밑에 필기가 가능하다. 어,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였는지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덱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덱스. 뭐 이렇게 띄워볼게요. 삼성노트, 플레이스토어, 팁, 긱벤치, 클립 스튜디오를 찾아서 켰어요. 전체 화면으로 넘어가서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뭘 그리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 쓴 걸 보면 이게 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laughs> 아, 음, 못 그려요. 음, 그래서 최대 크기로 해보라. 최대 크기로 하게 되면 좀 끊기지 않을까요? 어우, 최대 크기는 하면 안 돼. 유튜브 영상 옆에 띄워놓고, 자, Techmong을 한번 그려볼까. Techmong 그리려 그러면 할수록 손해인 것 같아요. 안 할래요. 제가 엄청 재밌는 기능, 좋은 기능 하나 알려드릴게요. 클립 스튜디오 띄워놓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화면을 반반 나누고 싶어요. 이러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화면의 반을 여기다 이렇게 맞춘다? 요렇게 요렇게 하면 반반 맞추는 거 가능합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 윈도우 방향키 기능을 지원해요. 보세요. 여기에 command 보이죠? command. Command 누르고 방향키를 왼쪽으로 하게 되면 왼쪽으로 붙고요. Command 누르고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붙습니다. Command 방향키. 우리 지금은 안드로이드잖아. 안드로이드니까 이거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위로, 위로 하게 되면 최대하면, 오른쪽으로 하면은 옆으로 붙고, 밑으로 하면은 내려가고. 원래 됐던 거예요. 어, 이번에 됐던 게 아니라 원래 됐던 거예요. 그냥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같은 앱 중복으로 띄우는 게 가능한가요? 라고 물으셨는데, 삼성노트 세 개 떠 있는 거 보이세요? 모든 앱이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삼성인터넷 두 개 떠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질문 해결. 크롬? 크롬도 보여달라? 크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눌러서 보면 새 창에서 열기가 가능한 앱이 있고요. 크롬을 길게 누르면요, 크롬은 새 창에서 열기가 없어요. 그래서 앱별로 여러 개를 띄울 수 있는 앱이 있고 아닌 앱이 있다. 앱별로 차이가 있다는 거는 말씀을 드리면 조-, 드리면 될 것 같네요. 발열 체크 삼십이 도 별로 안 높습니다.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근데 더 많이 쓰게 되면 발열이 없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냥 뭐 지금 기준으로는 그렇다는 거예요. 피피티에 필기하는 거 했나요? 아, 파워포인트에도 반속도가 꽤 빠르다. 이게 백이십 헤르츠의 힘입니다. 아... 엘시디 시야각은 많이 물어보신 거 저도 봐가지고 이거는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음, 마지막으로 펜 무게 궁금하다는 거 많으니까 저도 이거는 오늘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은. 일 점 구 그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Techmong이었습니다.